사랑이 없는 사람은 동물이 됩니다. 방금 죽은 말은 사랑을 찾지 못한 사람이었죠. 사람으로 살기 위해선 짝이 있어야 하는 이상한 세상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눈이 나쁘다는 이유로 아내에게 이혼을 당한 데이빗. 이제 혼자인 그를 사람들이 데리러 왔고 당연하듯 그들을 따라갑니다. 성적 취향까지 물어보는 이곳. 이곳에선 개인 소지품은 허용되지 않았고 4 4 a 44 or 45. There are no half sizes. 45. 신발조차 중간 사이즈는 없었습니다. 솔로이거나 커플이거나. 그는 1 0 1호에 배정받았고 45일 안에 짝을 찾지 못하면 동물이 된다는 규칙을 듣습니다. 다행인 걸까요? 무슨 동물로 변할지 선택은 할수 있네요. 하지만 이곳에선 솔로일 경우 허리띠엔 자물쇠를 모든 시간동안 한쪽 팔만 사용할 수 있었죠. 솔로는 그만큼 힘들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일까요? 저녁엔 솔로들을 위한 무도회가 열렸고, 살기 위해 남자들은 본격적으로 여자를 찾아가죠. 결국 그녀와 춤을 추게 되지만 온통 코피액이 바뀌었죠. 역시 45일 안에 사랑을 하는 건 힘든 일일까요? 사람으로서 하루라도 더 살기 위해선 숲에 살고 있는 솔로 부대를 죽여야 했죠. 한명 죽일 때마다 하루 더 살게 해줬습니다. 1, 8, 6 하지만 좋은 점도 있 네요. 특별 서비스 솔로 들의욕 구도 풀어 줍니다. 그리고, 주 기적 으로 가스 라이팅 을 시킵니다. 커플 이되 어야 하는 이유 를 요. 공통점을 만들기 위해 일부러 코피를 냈죠. 고통을 감수하고, 이렇게 결국 커플이 됩니다. 그러든가 말던가, 짝을 찾고 있는 사람들. 갑자기 사례가 걸렸는데,

Do you normally sleep on the left side of the bed or the right? Good morning. Good morning. I killed your brother. I left him to die very slowly. He may not be dead yet, even as we speak. It doesn't matter. Would you like some coffee? I'd love some. As soon as I wash my face and brush my teeth off. 자신의 형을 죽이다니 여자 앞에서 냉정함을 유지하려 했지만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역시나 그때 여자가 들어오죠. 이 세계에선 거짓말은 처벌 대상이었고 그를 매니저에게 데려가는 냉정한 여자. 하지만 그는 순순히 죽으러 갈수 없었죠. 다행히 지나가는 매니저의 도움을 받아 냉정한 여자를 죽이고 호텔을 빠져나갑니다. 그리고는 숲 속에서 반대편 세력인 솔로 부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곳의 규칙은 사랑을 하면 안 된다는 것. By the way, any romantic or sexual relations between loners are not permitted. 도시에 올 때면 솔로브데 대장의 집에 들리곤 했죠. 하지만 여기서도 연기를 합니다. Do you all work for the same company? Yes. yes. My daughter, s a y s m it's a very fine company. Do you agree? It's a rather good company. It i s 이렇게 부부 연기를 하다 눈이 맞아버리죠. 그들은 사랑이 금지된 곳에서 몰래 사랑을 키워갑니다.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솔로부대 활동을 하죠. 그들의 목표는 커플 이간질시키기. 솔로 부대로 활동 하 면서 사랑 은 점점 커져 갔 고, 그들 만의 신 호로 사랑 을 표현 했 죠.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 이날도 도시에 식량을 사러 왔다 들린 대장의 집. 부부인 척 연기를 하다 선을 넘어버렸죠. 역시 감기와 사랑은 숨길 수 없는 걸까요? 그렇게 깊게 키스를 하는데 눈치 못챌 사람이 있을까요? 대장은 라식 수술을 시켜준다며 그녀를 속여 눈을 멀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게 사랑을 한 대가였죠. You can't say it all. No, not at all. 정말 사랑을 찾은 데이빗은 이젠 더 이상 솔로 부대에서도 살수 없었고, 그들은 탈출 계획을 세웁니다. 그날 밤 바로 대장을 쓰러뜨리고 개밥으로 줘버립니다. 그렇게 눈이 먼 여자를 데리고 어둠 속을 헤쳐 도시로 가게 되죠. 그리고 그녀와 공통점을 만들려고 미친 짓까지 하게 되죠. 영화는 화장실로 간 데이빗이 눈을 찔러 실명하려는 장면을 보이며 끝이 납니다. 칼 끝은 아직 그의 손에 있었고, 눈동자는 떨리고 있었죠. 그날 그는 정말 자기 눈을 찔렀을까요? 영화는 여운만 남기고 끝이 납니다.